엄마? 엄마?
쏴. 쏴.
경호원으로서는 최고의 조건을 갖춘 거라고.
나한테 아직 이메일이 있다는 거 기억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.
김상사야, 나랑 같이 들어가자 청와대. 그럼 우리를 이렇게 만든 똥별들 모두 우리 앞에 무릎 꿇릴 수 있어.
청와대요. 똥별들. 나는요, 이 먹 같은 헬조선에 다시는 안 오겠다고 인천공항에 침 뱉고 떠난 이후도 이제는 진짜 가물가물합니다. 예? 게다가 누구를 무릎 꿇리는 일 같은 거요? 그건 더더욱이 귀찮고요.
딱 대선 때까지만이다. 그때까지만 제이에스에스에 있어주라. 그럼 서로 불안할 이유도 도망다닐 필요도 없잖아. 박관수와는 무슨 사연인지 아직도 말해줄 수 없나?
모르시는 편이 나을 거예요. 그 안나라는 아가씨는 누굽니까?
장의원의 숨겨진 딸.
그럼 사모의 딸은 아니란 말이네.
그래서 세상에 절대로 드러나선 안 되는 아이.
뭐 한마디로 화약고네요.
그런 셈이지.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회사 안에도 거의 없어. 따라서 이 사실을 알게 된 사람은 모두 특별 관리 대상이 되지.
저도요?
넌 인마 원래 특별 관리 대상이고 무슨 일이 있어도 선거일까지는 그 아이가 세상과 접촉해서는 안 돼. 특히 박관수 쪽에서 알게 되면.
걱정하지 마세요. 장학재단 이사회는 중단시켰으니까. 이제 그만 나가시죠. 이렇게 나갈 수는 없잖아요.
한 곡이 더 있나 보네요.
Amazing grace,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. I once was lost, but now I'm found. Was blind, but now I see.
안나는 인질이야. 내가 최고의 권력을 가져야만 그 아이를 구할 수가 있어. 내가 여기서 돌아서면 최유진은 이제 안나가 더 이상 인질의 가치가 없다고 생각할 거야. 그러면 안나는 위험해져. 거꾸로 내가 안나를 만나서 말 한마디라도 잘못하면 최유진은 내 의도를 알아채고 더욱더 내가 찾을 수 없는 곳에 안나를 숨길 거야. 그래서 지금 안나가 한국에 들어와 있는 것은 내겐 천우신조 같은 일이었어.
무슨 약속?
아, 무슨 약속했냐고!
아, 나 진짜 나 귀 안 먹었어. 아, 그리고 똑바로 안 앉아? 위험하게 진짜. 참. 니네 아빠가 나한테 널 지켜달라고 부탁을 했어. 그리고 나는 그러겠다고 약속을 했고.
또 뭐라고?
뭐 어쨌든 내가 약속을 했으니까 앞으로 내가 널 지켜줄 거야. 뭐 이제부터 그 누구도 널 건드리지 못하게 만들 거야, 내가. 그게 최유진이라고 할지라도.
뭐 누가 지켜달랬나?
그래, 맞아. 니네 아빠가 나한테 부탁을 했어도 넌 성인이야. 네가 내가 지켜주는 게 싫다고 하면 난 언제든지 네 경우에서 손을 뗄 거야. 그러니까 싫으면 바로바로 얘기해. 알았어? 알았냐고.
알겠어.
먼저 꿈을 깨줘야지. 다시는 아무 꿈도 꿀 수 없는 완벽한 재기불능으로 파멸시켜야지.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자기가 그 인간에게 밧줄 하나만 건네. 그럼 그 인간은 스스로 목을 맬 거야. 라니아 죽인 걸 쓰라리게 후회하면서. 총알만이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건 아니야.
엄만 그 당시에 인기에 연연하지도 않았고 금전적인 어려움도 없었어요. 죽기 직전엔 제 여권도 만들었었고 그날 엄마랑 전 두 사람 이름으로 미국행 항공권까지 예매했었어요. 근데 근데 그날 밤 엄마가 죽었어요. 유서도 남기지 않고. 그래서 전 엄마가 왜 죽었는지 알고 싶어요.
아, 무슨 말은요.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지.
세 배.
세 배. 에이, 아무리 그래도 상도의가 있지. 중간에 배팅을 바꾸는 건 좀 그렇지 않겠어요? 네?
혼자라서 죽일 수가 없는 거야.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박관수, 바꿔봐.
알겠습니다.
아이고, 사모님. <laughs> 아이, 사모님. 아유, 깜짝 놀랐습니다. <laughs> 아이 죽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
네, 대표님. 안녕 하시진 않겠네요. 어떻게 지금부터 저하고 배팅 레이스 한번 해보실까요? 엄혜린을 죽이지 않았어. 물론 죽이라고 시키지도 않았고.
아니 근데 왜 장 의원도 안나도 아직까지 그렇게 믿게 놔두는 겁니까?
그래야 장세준이 내가 정말로 안나를 죽일 수 있다고 믿을 테니까. 그래야 그날도 그 이후도 장세준이 내 곁을 떠날 수 없었을 테니까. 그리고 난 진짜 범인을 아니까. 엄마는 죽었고 네 아빠는 별로 믿음직스럽지 않잖아. 근데 계속 나 같은 계모랑 같이 살고 싶니?
싫다면 내가 끝까지 엄마를 죽인 범인을 밝혀내겠다면.
그럼 네 인생엔 계속 슬픈 일만 생기겠지. 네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이 죽어가는 걸 보게 될 거야. 미란이, 아줌마, 성규, 그리고 김재하. 모두 널 지키려다 널 위해 싸우다 죽게 될 거야.
아니, 그 전에 재하가 당신을 죽일 거야. 엄마, 제발 부탁드릴게요. 재하 좀 만나게 해주세요. 엄마.
엄마?
괜찮아, 괜찮아. 놀랬지? 미안해요.
사범님이었어요? 그날 밤 내 입 막고 후레쉬 비춘 사람.
아씨, 그게 그, 그, 그날 그...
시간이 없어요. 빨리 나가셔야 돼요.
그만둬. 늦었어.
빨리 나가야 된다고요. 시간이 없어요, 지금.
자, 갑시다.
내가 더 이상 갈 데가 있겠어요? 이제 좀 쉬고 싶어요. 김 실장이나 데리고 나가요. 난 틀렸어. 빨리 가. 안나를 구해.
티빙에서 무료로 정주행하세요. 티빙.